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 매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신축 상가주택은 아니고요. 약 오 년 차에 접어드는 주택입니다. 그런데 이 주택이 아직 주인을 만나지 못한 상황이라서요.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또 방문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제 광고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보다는 좀 더 매매 가격대가 좀 하향이 되어서요. 다시 한번 이렇게 촬영차 방문을 했는데요. 먼저 주변 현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제가 서 있는 위치는 이제 봉명동이긴 한데 사창동하고도 이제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명동과 이제 사창동이 만나는 게 경계 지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은 사창동이고요. 현재 위치는 이제 봉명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바로 옆쪽에 고등학교가 하나 있는데요. 청주 중앙여자고등학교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중앙여자고등학교 후문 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도보 한 오, 육 분 정도 걸어가시면은 사직대로가 있습니다. 사직대로까지는 도보 오, 육 분 거리. 그리고 여기서 살짝 이동을 하시면은 자, 이쪽 방향인데요. 자, 이쪽이 이제 동쪽입니다. 이제 지금 제가 건물 좀 보여드리는데 이게 오늘 소개드릴 건물이고요. 먼저 이렇게 주변부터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어, 서원구청, 청주야구장, 실내 수영장, 청주예술의 전당이 어, 이쪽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한 오 분에서 팔 분 거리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도 어, 아무래도 임대 수요는 이제, 어, 산업단지 임대 수요도 이제 커버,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청주 산업단지하고는 그렇게 멀지는 않습니다. 자동차로 한 사 분 정도 거리. 뭐 바로 인접해 있지는 않고요. 살짝 자동차로 이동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가 차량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사직대로 쪽까지 한 도보 오, 육 분 걸어 가셔서 뭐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 이제 먼저 건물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주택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보시는 것처럼 어, 삼면 코너입니다. 건물이 삼면 코너로 되어 있는데 이쪽 면, 이쪽 면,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물의 오른쪽 면, 어, 이렇게 해서 여기가 남쪽이거든요. 이 남쪽 방향으로도 그대로 어, 남향 쪽 채광 그대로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주차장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일 층엔 대리석, 그리고 이, 삼 층 어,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내역은 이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는 칠십 점 오 평, 연면적 백사십구 점 오 평입니다. 어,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총 사 층 건물입니다. 주차 대수 총 일곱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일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각 층별 현황을 말씀을 드리면은 일 층에 상가 한 개 호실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 원룸 두 개, 투베이스 두 개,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두 개, 투베이스 두 개, 사 층에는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역 설명 이 정도로 했고요. 자, 일 층에는 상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임대가 완료돼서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보니까 배달 전문, 포장 배달 전문점으로 지금 상가가 입점이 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가 가운데 출입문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주차 공간. 앞쪽에 보여드렸던 주차 공간과 여기 주차 공간까지 해서 총 일곱 대 주차 공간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차가 좀 세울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쪽에 양쪽 주차 가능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주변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일 층 내부 들어오면은 현관에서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 도착을 했고요. 자, 이 층 같은 경우 보면 엘리, 엘리베이터 바로 나오자마자 호실이 이렇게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두 개, 투베이스 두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층입니다. 네, 바로 삼 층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삼 층입니다. 어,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임대 호실. 현재 이, 삼 층 다 임대 완료되어 있고요. 이제 마지막 주인 세대 가겠습니다.
네, 사 층 도착했습니다. 사 층 주인 세대 제가 문을 미리 열어놨는데요. 바로 들어오면은, 자, 여기가 전실 공간이고요. 왼쪽에 출입문, 그리고 옥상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아, 주인 세대만 전용으로 옥상을 이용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 남향으로 채광 상당히 좋습니다. 자, 주인 세대 내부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주인 세대입니다. 자, 이제부터 방 먼저 보여드리고요. 네, 여기가 큰 방, 네, 큰 방 내부고요. 여기에 옷장이 있고요. 네, 큰 방 전용 욕실, 욕실 있고요. 다음에 여기 나와서 여기 거실에서 주방 쪽입니다. 네, 주방 쪽. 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자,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거실을 가로질러 가운데로 가시면은, 자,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공간. 다음에 왼쪽에 방 하나. 자, 이쪽에는 안쪽에 좀 더 옷장이 있고요. 자, 추가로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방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다 보여드려서요. 어, 주인세대 구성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용도실까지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세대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자, 이 주인세대에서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옥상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은 여기 계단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네, 중간에 자, 이렇게 그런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옥상에 다 올라와서 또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수납 공간도 여기다 비치를 해 주셨고요. 바로 나가면은 자, 여기가 옥상입니다. 자, 자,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옥상에서 청주 야구장 보이고 있고요. 여기 서원구청 쪽도 있고요. 이쪽에 예술의 전당, 주변에 구주택, 뭐 상가주택 신축도 여기 바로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는 이미 매매가 되었고요. 자, 이쪽으로 어, 사직대로, 사직대로 쪽도 멀지 않습니다. 네, 걸어서 한 오, 육 분 걸어가시면은 사직대로가 있습니다. 저기 적색 그 건물이 어, 사직대로 바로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옆에 중앙여자고등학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저쪽에 저 봉명사거리 쪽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렸듯이 어, 청주 산업단지 직원분들 임대 수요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뭐 살짝 안쪽에 위치해 있는 점은 또 있긴 하지만은 뭐 현재도 지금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주인 세대 빼고는 어, 주인 세대는 어차피 매매되면은 어, 거주하실 분을 대비해서 좀 비워놓은 상태고요. 나머지 상가부터 임대세대까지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주변까지 다 설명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저기를 바라보면서 마지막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는 칠십 점 오 평이고요. 연면적은 백사십구 점 오 평입니다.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총 사 층 건물입니다. 어, 주차대수 총 일곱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이십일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은 일 층의 상가 현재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원룸 두 개, 투베이스 두 개, 총 네 개 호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두 개, 투베이스 두 개 호실, 현재 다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어, 사 층만 현재 이제 공실로 비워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십억 칠천입니다. 어, 보증금 삼억 사백, 월세 사백이십일만 원, 융자 삼억 팔천 원에서 이자를 제외한 월실수익은 이백삼십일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실투자 금액은 삼억 팔천육백, 수익률은 칠 점 이 퍼센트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주변 하나 말씀드리면은 어, 중앙여자 고등학교 후문 쪽에 위치해 있고요. 사직대로까지는 도보 오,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 근방에는 조금만 이제 걸어 가시면은 어, 도보 한 이 분 이내 거리에 어, 기본 편의시설 정도는 다 갖춰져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원구청, 청주야구장, 실내 수영장, 청주예술의 전당이 도보 오 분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위치의 건물 임대 수요는 청주 산업단지까지 자동차로 한 사 분 거리에 위치해서 어, 직장인분들 임대 수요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주변에도 이제 직장인분들 있습니다. 일반 그 대로변에 이제 큰 어, 건물들에 보면은 빌딩에 어, 사무직 직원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어, 그런 분들도 거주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되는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용한 이제 주택가의 이제 코너부, 코너부에 위치한 상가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